제 가족이 안전하게 탈 수 있는 중고차를 소개해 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 드릴 차량 2018년식 제네시스 G80 3.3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아주 가성비 좋은 1,000만원대 G80을 찾으신다고 하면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상단의 전화번호로 빠르게 문의 주셔야 됩니다. 금방 판매가 될 것 같은 차량이고요. 자, 아주 관리하기가 쉬운 은색 바디에, 자, 실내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좋아하는 베이지 시트로 한번 준비했습니다. 자, 스마트 센스와 4륜을 추가 옵션을 해놓은 신차가 약 6천만원가량 하는 G80입니다. 자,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거래, 대차거래, 할부거래 가능하니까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하부부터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현가장치고요. 자, 부식류 터진 곳 없고요. 구리스 새는 곳 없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고요. 이쪽 등속 조인트 쪽, 자, 구리스 새지 않습니다. 자, 미세누유도 없는 차량이고요. 자, 미션 오일 전혀 새지 않고요. 뒤쪽도 꼼꼼하게 살펴보시면은, 자, 새는 곳 하나 없이 깨끗한 모습입니다. 뒤쪽 현가장치입니다. 부식류 깨끗하고요. 자, 구리스 새지 않습니다. 반대편도 깨끗하죠. 자, 이쪽 등속 조인트 쪽에 구리스가 한번 새면은 진짜 엄청 많이 나오는데 그런 부분이 없습니다. 배후휠도 전혀 새지 않고요. 타이어 트레드 보겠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트레드고요. 충분히 남아있는 모습이에요. 자, 휠은 스크래치가 조금 있습니다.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 자, 똑같이 충분히 남아있고요. 휠 가장자리에 스크래치가 있는 모습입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이쪽도 많이 남아있네요. 앞쪽도 많이 남아있습니다. 휠, 자, 가장자리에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 똑같이 남아있고요. 휠, 이 스크래치가 좀 있네요. 자, 이 차량 휠은 제가 4짝 다 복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원을 하도록 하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충분히 남아 있었고요. 자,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라 옵션도 굉장히 빵빵하거든요. 차량 내려놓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18년식 제네시스 G80입니다. 3.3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은 있는 차량이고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외장 색상은 은색, 실버 색상이고요. 실내는 베이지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라 옵션 굉장히 많거든요. 저랑 천천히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고요. 스마트 센스와 4륜을 추가 옵션을 넣어놓은, 자, 신차가 6천만원가량 하는 G80입니다. 자, 이제 타이어 tread는 충분히 남아 있었고, 자, 휠만 복원을 해놓고 가격을 1,000만원대로 준비했는데요. 정말 이만한 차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서 옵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루프 스킨도 해놨네요. 밋밋하거든요. 이 대머리로 해놓으면은 그냥 밋밋해요. 하지만 루프 스킨을 해놔서 이렇게 멋지게 딱 한눈에 봐도 한 번 더 눈길이 가는 차량이죠. 자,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자, 베이지 컬러로 되어 있고요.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약간의 사용감은 있네요. 자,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사용감은 있지만 터지거나 오염물질이 묻어있거나 하진 않습니다. 자, 메모리 시트 있고요. 전동 시트 작동 잘 되죠? 자, 렉시콘 사운드, 음질 좋은 렉시콘 사운드로 되어 있고요. 자, 시동 한번 켜보겠습니다. 엔진 소리 정말 조용하네요. 너무 좋습니다. 이 냉간시 지금 소음을 듣고 있는데 조금 있다가 제가 엔진룸 열어서 엔진 소리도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 유리에는 각종 제반사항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왼쪽 하단에는 스마트 센스가 있습니다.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핸들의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까지 있습니다. 충돌 방지 역할도 해주고요. 차간거리를 설정해서 섰다 걷다도 자동으로 해주고 고속도로에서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 옆에는 주유구 버튼과 전동 트렁크 버튼이 있고요. 그 옆에는 후석 전동 커튼 버튼이 있습니다. 그 밑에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고요. 사이드 브레이크를 채우지 않아도 자동으로 풀렸다 잠겼다 합니다. 굉장히 편해요. 자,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는 오토 홀드와 묶여있는 옵션입니다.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휴식을 좀 취할 수 있는 옵션이고요. 자, 키는 일반 키 하나 보유하고 있습니다. DIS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도 있고요. 자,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기도 있습니다. 그 위쪽에는 풀 오토 에어컨, 아날로그 시계, 정품 내비게이션, around view. 자, 후방, 전방 카메라 화질 좋습니다. 자, 키로수는 16만 8,743km, 16만 킬로가 조금 넘은 차량이에요. 아, 근데 엔진 소리 너무 좋고요. 미세누유도 없는 차량이고 전혀 16만 킬로 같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한 달 2000km 내에서 엔진 미션 누유에 대한 보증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큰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좋은 차량이고요. 제가 적극 추천해드리는 차량입니다. 사이드 커튼은 수동이고요. 이쪽은 많은 사용감이 없네요. 깨끗합니다. 자, 컨디션 뒤쪽 시트 컨디션 너무나 좋고요. 매트도 깔아 놓으셨네요. 자, 그리고 뒤쪽에 워큰 시트, 조수석 시트를 뒤에서 컨트롤 할 수 있고요. 이렇게 앞으로 좀 당겨서 넓은 공간 확보해서 편하게 승차하실 수 있습니다. 뒷자리에는 열선 시트가 있습니다. 오디오 컨트롤러, 수납 공간까지 확보가 되어 있고요. 여기 가운데 이 매트까지 깔아 놓으셨네요. 자, 이 차를 아끼는 마음이 이런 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후석 커튼. 자, 뒤에서도 컨트롤 가능하거든요. 이 버튼을 이용해서 이렇게 자외선 차단을 해주는 후석 전동 커튼을 컨트롤 할 수 있고요. 후진기어를 넣어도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트렁크, 전동 트렁크죠. 트렁크 공간 넓습니다. 골프백 여러 개 들어갈 공간이고요. 안쪽에는 스페어 키트, 스페어 타이어, 배터리가 있고요. 물자국 전혀 없습니다. 침수차 시 제가 환불을 해드리니까 침수차 걱정은 안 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아, 뒷모습 너무 이쁘죠? 이거 밤에 보면 정말 이쁘거든요. 한 번 더 눈길이 갑니다. 엔진룸을 이렇게 열어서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엔진 소리 정말 좋죠. 엔진룸도 깨끗하고요. 자, 이렇게 영상으로 다 보여드립니다. 하부, 엔진 모두 보여드리고 판매하니까 조금 더 신뢰가 가는 다둥이 차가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도 저한테 문의 주실 때 이렇게 다 세세하게 설명해주고 보여줘서 정말 좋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도 많고요. 자, 이렇게 좋은 차 또 제가 소개할 수 있어서 저 또한 너무 행복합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G80 가격 궁금하시죠? 신차가 6천만 원. 자, 시세는 한 1,900만 원 정도 하죠. 하지만 저희 다둥이차에서 가성비 좋게 1,000만 원대로 준비했습니다. 자, 얼마일까요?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G80의 가격은요, 1,750만 원입니다. 자, 너무 싸죠? 빠르게 선점하셔야 됩니다. 정말 자신있게 판매하는 차량이고요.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 거래 가능하시니까요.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G80 소개 영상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